오케이, 님들. 음, 일단은 어, 방금 앞에 오프닝에서 공지 보고 오셨죠? 네, 그냥 그렇게 결정하기로 했고요. 오늘은 진짜 하, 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우픈 컨텐츠인데 분명 썸네일에 또 이끌려서 오셨겠죠? 아니, 요즘 많은 하이픽셀 유튜버들이 그걸 안 올리시더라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스카이워즈 하는 영상을 <laughs> 대부분 많이 안 올리셔서 좀 일부 여러분들이 좀 스카이워즈 하는 영상만 좀 올려달라 그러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을 좀 배려해서 오늘은 가볍게 스카이워즈의 본질 자체를 즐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아이고, 글쎄, 그래 맞죠. 그러니까 스카이워즈 일상? 그러니까 예전에는 확실히 좀 유행한 컨텐츠였는데 요즘은 많이 줄었더라고요. 하도 사람들이 특별한 거, 좀 컨텐츠에 대한 기준이 매우 엄격해지다 보니까 네, 이런 거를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왜 죽냐? 아, 많은 분들이 또 제가 이런 결단에 어, 그러니까 뭐 좋다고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뭐 일부든 뭐 얼굴을 까면 인기가 떨어질 것이다, 아니면 뭐 아니면 마스크는 꼭 써달라. 마스크는 쓰겠습니다. 근데 인기가 떨어질 것이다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막 저는 그렇게 장담은 합니다. 날아갈 정도로 막 그렇게 얼굴이 막 어디 벽에 부딪히거나 그러진 않았고요. 왜냐면 또 왜 날아가? 내가 설령 진짜 엄청 못생겼다고 해도 그게 죄는 아니잖아요. 제가 막, 어, 사람들 눈 썩게 만들기 위해서 막 부모님께 저 낳을 때 좀, 어, 못생기게 낳아주세요 막 이렇게 부탁, 부탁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저 얼굴로 까는 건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근데 뭐 그렇게 막 까이고 다니진 않을 것 같고. 오케이, 나이스. 방금 건 좀 지렸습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근데 진짜 실친들의 권유로 한 행동들이 거의 다 좀 맞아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실친들을 좀 많이 믿기로 했어요. 아니, 걔네들이 좀 뭔가, 뭔가 감각이 있는 것 같아. 걔네들이 말한 대로 하니까 뭔가 좀 잘 풀린 경우가 제법 있더라고요. <laughs> 물론 완전 터무니없는 거는 완전 <laughs> 좀 안 들어줬지만, 뭐 예를 들어서 한강물에 다이빙하자 막 이런 거, 이런 거는 뭐 <laughs> 안 듣겠지만 현실성 있는 거는 듣다 보면요 진짜 신빙성 있고 들으면 잘 됩니다. 네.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하죠.
아무튼 뭐 <laughs> 방금 말들은 뭐 농담으로 한 거고요. 뭐 예쁘게 봐주든 안 예쁘게 봐주든 저는 그냥 저를 좀 내 찐팬분들, 찐팬분들을 위해서 좀 재밌게 영상을 촬영하고자 그런 겁니다. 네. 그냥 지터클릭으로 영입돼서 그냥 뭐 단지 저를 지-, 백과사전으로 쓰시는 분들을 거르기 위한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봐야죠. 뭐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뭐 <laughs> 제 영상이 재미있든 말든, 음, 그 사람들은 상관 안 하니까. 야, 이 뭐야, 얼마까지 날아간 거야? 야, 이 뭐야, 쟤 밀치기 쓰리네? 오케이, 밀치기 쓰리 낚싯대 얻었고, 이제 저기서 쟤를 낙사시키면 되겠죠? 안 되네? 그럼 때려서 죽이면 되죠. 좋습니다. No stop, no stupid Rex 뭐야 저거. 뭐야 이거는. <laughs> 그 다음 나머지 한 명 어디 갔노? 그 다음에 뭔가 얼굴을 까도, 까도 뭐 마스크 끼고 까긴 하겠지만 까도 이 컨텐츠는 계속 할 것 같아요. 스카이워즈는 나름 추억이잖아요. 이것도. 나도 이거 진짜 님들이 생각한 거보다 되게 오래 했거든요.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거의 진짜 몇 년이죠. 진짜 한 세월을 이걸 한 것 같아. 가라! 낙사시키려고 나를? 까자이. 좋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어, 팔십 개 넘으면 하는 걸로 하고요. 음, 그리고 혹시나 또 마스크 끼고, 마스크 끼고 그래도 몸은 보이잖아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매우 다양해질 것 같기 때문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생각해놓은 뻘짓들도 제법 있고, 제가 또 뻘짓 잘하잖아요. <laughs> 미친 버트래킹 좋아해서 뻘짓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, 제가 뻘짓의 장인이라서, 음, 뻘짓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선 안 넘는 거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 넘는 거 하면 네, 이제는 감옥 가거든요, 님들. <laughs> 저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미성년자 시절 때는 감옥 안 갔지만 지금은 감옥을 갑니다. 그래서 <laughs> 선 안 넘는 걸로. 저 좀, 저는 좀 몸을 팔기 싫거든요. 예, 저 몸, 제 몸은 소중합니다. 여러분들 몸도 소중하듯이 제 자신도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부탁드려봅니다. <laughs> 이런 부탁을 또 하게 될 줄이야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. 빠빠루.